안녕하십니까. 저는 양천구 제4선거구 신월 2동 6동 신정 3동 4동을 대표해서 서울시의회 의원 출마를 하게 된 국민의 편, 국민의 힘 기호 2번 이승복입니다. 제가 양천에 와서 느낀 점은 바로 시간이 멈춰진 곳입니다. 현대와 과거가 공존해 있는 바로 이곳에 제가 쓰임새가 있다고 판단을 했고, 여기에서 저의 모든 것을 바쳐서 양천을 반드시 살기 좋은 양천으로 완전히 바꾼 후에 저의 정치적인 이상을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항공기 소음 문제가 심각합니다. 항공기 소음 문제 쉽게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세훈 시장과 함께 고민해서 서울시의 전체적인 항공기 소음 문제에 대한 대책을 최대한 빠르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신월동 지역에서 서울에서는 볼 수 없는 정말 특이한 현상이 있습니다. 바로 전철역을 가기 위해서 출근 시간에 대롱대롱 매달려가는 이러한 현상들, 정말 보기 힘든 모습입니다. 반드시 이 교통섬, 교통지옥, 교통 문제, 제가 오세훈 시장과 손잡고 빠른 시간 안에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재개발, 재건축 문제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결코 쉽지 않습니다. 세입자와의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이주하시는 분들의 주거 환경에 대한 것도 고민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 재개발, 재건축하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가장 그 지역의 재산권을 잘 지켜줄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것을 저의 공약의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네, 십수년간 많은 공약들이 난무했습니다. 선거 때만 되면 나오는 정말 좋은 얘기들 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심지어는 같은 당의 시장, 시의원, 구청장 전부 같은 당이셨습니다. 된 게 없습니다. 정말 우리 국민들에게, 주민들에게 희망 고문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분노로 표출돼서 제게 아파트 베란다에서, 길거리에서 손을 흔들어 주시고 연호해 주시고, 제가 이곳에서 기반을 닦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승복이라는 이름을 연호해 주실 때 저는 정말 가슴 뭉클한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한 몸 다 바쳐서 정말 깨끗한 정치, 깔끔한 정치, 정말 열심히 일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깨끗합니다. 두 번째, 정직합니다. 세 번째, 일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네 번째, 정치권에 전혀 인연이 없는 정말 제 소신대로 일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다섯 번째는 제가 자리에 가게 되면 바로 우리 유권자들의 가슴에 팍팍 꽂히도록 일하는 모습 보시면서 느끼게 되실 겁니다. 고맙습니다.
시의원 삼행시는요?
시의원 삼행시요? 이승복으로 했는데 이제는
이, 승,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복.
복덩이기 때문에.
이제는 전부 싹 다 갈아엎겠습니다. 완전히 다른 양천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역 요소 요소 꼭 필요한 곳에 쓸 수 있도록 예산을 많이 받아주셨으면 합니다. 정말 예산 많이 받아주시고 일할 수 있는 그런 의원님이 이 지역에는 꼭 필요한 걸로 믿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양천구에 25년째 살고 있는 25살 청년입니다.
우리가 지금 서울시 많은 사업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것들이 이념에 경도되고 편중되어서 자신의 편과 자신의 편이 아닌 것을 갈라가지고 지원과 지원 정책이 달리되고 있습니다. 잘못된 겁니다. 정말 마을 공동체를 위해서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제가 서울시에 들어와서 확인하고 정말 지원해야 될 사업과 지원하지 않아도 되는 그 경중을 따진 후에 정확하게 제가 지원 사업을 육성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지원 사업 중에 가장 역점을 둬야 되는 것은 제가 속해 있는 바로 양천구부터 싹 다 뜯어 고치고 정확히 확인한 후에 바꿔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이념에 대한 갈등과 경도된 이념으로 자신의 편가르기 하는 정치는 정말 싹 다 갈아엎어야 합니다. 저는 양천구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양천구 주민 네거리 방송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더 많은 관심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